자, 1월 17일 비트코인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현재 21,000달러입니다. 비트코인 20K를 아직까지 잘 지켜주고 있는데, 자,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어제 미국 휴일이었죠. 증시가 휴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입니다. 오늘 증시 개장이 될 때 저는 그때까지 한번 지켜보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현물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FOMO 겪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얘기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마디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어제 매매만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어제 스탑 로스 한번 걸렸습니다. 20820에서 20936에 숏 들어간다라고 하고 21082에 스탑 로스를 걸겠다라고 했는데 스탑 로스 걸렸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저는 여러분들께 다 그냥 솔직히 공개를 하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항상 움직이시고 스탑 로스 개념을 항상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선물하시는 분들은. 내가 스탑 로스 아까워하다 보면은 나중에 진짜 가는 길은 청산밖에 없어요. 저도 스탑 로스 당합니다. 자, 그래서 어제 첫 번째 매매는 36% 손해를 봤는데, 그 다음에 스탑 로스 했어요. 그 다음에 21347에 숏 매수를 다시 들어갔어요. 예, 컷하고 21347 숏 대기 중이라 했는데 오전 4시쯤에 이제 매수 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정리하는 구간 잡아드렸고요. 그래서 1차 정리 진행됐고요. 그 다음 2차 정리. 자, 이렇게 1차, 2차 진행되면 보세요. 여기에서 내가 지금 20936 숏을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지금 21347까지 갔단 말이죠. 그럼 21347까지 만약 스탑 로스를 안 했다라고 하면은 나는 피해가 더 커지고 있는 거예요. 저는 만약 이거를 했으면은 청산가가 저는 50배 좀 고배로 하기 때문에 청산가가 21 한 2 정도가 되겠죠? 그럼 저는 청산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말했던 스탑 로스 걸고 다음 기회 노려서 여기 마이너스 본 거 훨씬 더 수익으로 만들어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스탑 로스 개념 잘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하나를 알아볼까 하는 게 여러분들 춘절이죠. 이제 중국의 춘절이 다가오고 있어요. 한국의 설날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중국의 명절, 가장 큰 명절인 춘절만 되면은 이 비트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보시면은 뭐 비트코인 가격에 중국 춘절이 왜 언급이 되냐, 그리고 뭐 중국 설날 탓 이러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에 이 춘절이 영향을 미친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살펴봤어요. 실제로 중국의 춘절 기간을 한번 봤는데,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보면은 이제 그거예요. 춘절 기간 전에 사람들이 이제 가장 큰 명절이고 돈을 주고 하니까 이걸 위해서 뭐 매도를 한다. 그래서 여기에서 시작 전에 하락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춘절 기간이 되면은 이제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들이었거든요. 실제로 보면은 좀 그런 영향은 있기는 했어요. 보면 여기에서 하락하고 오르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런 움직임들이 있긴 한데 이게 또 무조건 규칙적이지는 않아요. 19년도 뭐 20년도, 20년도도 뭐 내렸다가 올라가고 뭐 이런 움직임. 그래서 아, 춘절 기간 되면은 돈이 필요하니까 채굴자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하락을 유발시킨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 당시까지는 비트코인의 채굴 금지가 안 돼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비트코인의 채굴, 이 중국 춘절이 언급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중국의 파워가 굉장히 높았다라는 거죠. 대부분의 이 시장을 이끌었던 게 중국 시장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비트코인 채굴 금지가 됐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중국의 영향력이 크지 않습니다. 오히려 중국 쪽에서 이 채굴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른 나라들로 다 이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가장 채굴 이 해시 파워가 가장 강한 곳이 어디죠? 바로 미국이죠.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 미국으로 비트코인 시장의 주도권이 옮겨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 중국을 별로 언급 안 하고 오히려 뭐 카자흐스탄이 뭐 제2의 뭐 성지로 올라오고 있고 뭐 이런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전까지는 중국이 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나왔을 수는 있지만 지금은 크게 영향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춘절 기간이 다가오면서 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는 있는데 뭐 크게 그 부분이 영향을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부분은 없을 거다라는 게 저희의 결론입니다. 자, 그리고 NVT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이 NVT는 뭐냐면 블록체인 네트워크 가치를 on-chain 거래량으로 나눠서 산출을 해요. 그래서 가격의 고평가, 저평가를 판단하기 위한 자료인데 지금 가격이 좀 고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inflow 차트를 볼 거예요. 이 선물 계정 거래소고 여긴 현물 거래소인데 이 현물 거래소로 비트코인이 inflow가 되면은 어떤 걸 볼 수가 있겠죠? 바로 매도 압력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왜 그러냐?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뭐 100% 매도를 위한 움직임이 아닌 뭐 그냥 페이크일 수도 있는데 항상 현물 시장으로 비트코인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inflow 유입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매도를 위한 움직임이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유입이 되고 하락을 하는 경향들이 좀 있다, 이런 부분인 건데, 지금 inflow가 조금 형성이 됐어요. 비트코인 20K 정도 왔을 때 현물 거래소에 inflow 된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NPI 지표라고 해서 이제 채굴자들이 움직임 판단할 수 있습니다. NPI가 높으면은 외부로 출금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 이제 매도 압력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채굴자들은 이 20K를 넘겼을 때 매도를 했습니다. 채굴자 보유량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올라가고 있다가 20K 넘겼는 그때 채굴자들의 보유량도 내려왔죠. 그리고 유출량이 보이고 NPI 지표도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채굴자들은 어느 정도 이번에 매도를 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는 매수를 하고 누군가는 또 팔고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결론 말씀드릴게요. 어제 채팅방에서도 말했는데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제 투자 성향이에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 미래는 알기 힘들어도 현재는 알기 쉽다. 우리의 위치를 항상 신경 써라. 주위를 둘러보면 알 수 있다. 정말 당장 조정 없이 뭐 24K를 갈지 저는 모릅니다. 하지만 저의 지금 판단상으로 현재는 알기 쉽다라고 하잖아요. 저의 판단상으로는 지금 말했던 거, 지금 지표들이 너무 과열되어 있고 저는 부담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했던 것처럼 지금 SSR, 어제도 말했는데 SSR의 RSI가 지금 역대 최고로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데 16년도 이후 가장 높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눌림이 왔을 때 저는 매수를 할 거예요. 만약에 조정 안 온다라고 해서 제 돈 잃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FOMO 겪으시는 분들, FOMO 뭔지 아시죠? 내가 지금 안 사고 있어서 지금 자꾸 나만 피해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한 거 저 절대 이해 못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FOMO 겪는 분들이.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식시장은 스트라이크가 없는 야구와 같다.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공만 노려라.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저의 투자 방식 중에 많이 적용을 하고 있어요. 뭐냐면은 이 말이 뭐냐면 기회가 오면은 그때 잡으면 되는 거고, 스트라이크가 없는 야구, 즉 아웃이 없어요. 그냥 계속해서 기회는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서 내가 지금 매수를 안 했어요. 근데 24K까지 쭉쭉쭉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에서 그냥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냥 기회 놓친 것 뿐이에요. 근데 나중에 다시 또 내려올 거고 또 상승하면은 그때 따라가도 저는 늦지 않다. 이거 못 먹는다 해가지고 제가 뭘 손해를 봤을까요? 저는 여기에서 매수 안 했습니다. 맞죠? 저는 19.3K까지는 봤다 했죠? 이거 못 먹었어요. 지금 이 부분 못 먹었어요.
19.3에서 저는 알트코인들도 다 정리했는 거 보셨죠? 저는 이거 못 먹었습니다. 이 수익 못 먹었다라고 해서 지금 제가 뭐 얼마나 뭐 손해를 본 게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쵸? 항상 FOMO 겪으시는 분들 내 돈 잃는 거 아니잖아요. 내 돈 잃는 게 아니고 말했던 것처럼 기회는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는 말씀드립니다. 저의 투자 방식이에요. 저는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여기에 휩쓸려서 저는 움직이기 싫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24K를 가던 말던 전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 나는 내 돈 잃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과열이 되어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지금 가격이 너무 고평가되어 있고 지금 여기 움직임이 너무 비정상적으로 너무 과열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종합을 했기 때문에 저는 기다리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기다리겠다라는 거죠. 물론 이 선물 같은 경우에는 청산이 있어요. 내가 숏을 걸었는데 그 반대로 올라가면은 손해를 보는 이런 구조가 있지만 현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제 시드 여기에서 더 오른다라고 해서 제 시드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FOMO 겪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냥 진짜 아, 난 사고 싶다 오를 것 같다라고 하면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기다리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제 관점을 참고하시는 거잖아요. 제가 사라 한다 해서 다 사고 뭐 팔아라 한다 해서 다 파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기다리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오늘 증시가 한번 기대가 되긴 합니다. 이 부분 좀 체크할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도 이제 설날이 다가오고 있죠. 설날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일단은 뭐 좋은 그림 나와주길 바래봅시다. 바래보고 비트코인 오르면 좋죠. 왜냐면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건데 오르면 좋습니다. 뭐 숏포지션 잡은 사람들한테 미안하지만 뭐 그래도 주가 현물이니까 사람들은 만약 사놓은 사람들이 있으면은 내리는 것보다는 오르는 게 낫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여기에서 안 내리고 오른다라고 해서 매수 안 한 사람들 입장에선 그냥 FOMO만 겪는 것 뿐이지 뭐 피해보는 거 없으니까 결론적으로는 가격이 올라가면 좋아요. 저도. 그래서 좀 좋은 그림 나와서 우리 또 설날 전에 좀 기분 좋은 움직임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와 같이 이렇게 자료들 실시간으로 항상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정회원방 문의는 영상 아랫부분에 링크 있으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